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권한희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곳은 파주 야당동에 위치해 있는 열한 개 동 팔십팔 세대 대단지 신축빌라 역세권 현장에 오늘은 이 층에 특가로 나온 한 세대를 촬영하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제가 가장 많이 소개를 했던 현장인데 이 층에 특가 세대가 나왔다고 해서 이렇게 촬영을 하는 거고요. 특가 세대인 만큼 기존에는 가격대가 조금 부담스러웠다면 좀 낮아졌으니까, 또 입주금도 그만큼 내려갔으니까 특가 세대를 나와서 직접 보시고 판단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현장 소식도 최선을 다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가장 많이 소개를 해드렸던 현장이니까 입지 조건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기 입구까지 이어지는 이 구간은 유모차나 휠체어 이동이 편리하게끔 되어 있고요. 무인 택배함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동현관 지나도 계단이 없습니다. 엘리베이터는 바로 탑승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십삼 인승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버튼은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누를 수 있는 버튼이 따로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이 층이니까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특가 세대는 여기에 있습니다. 전용 면적이 십칠 평, 실사용 면적이 확장 포함해서 삼십이 평인 타입입니다. 세대 현관은 요 정도 일반적인 크기고, 신발장은 여기에 세 칸, 이쪽에 두 칸, 다섯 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괄 소등 버튼은 이쪽에 있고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망입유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렸던 집인 만큼 조금 빠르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방이 첫 번째 방입니다. 이 방은 한쪽 면이 삼천이 넘긴 하는데요. 이렇게 기역자로 살짝 꺾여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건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방은 이 안쪽에 보일러실이 따로 있는데요. 여기를 세탁실로 쓰셔도 좋습니다. 자, 이런 공간이 첫 번째 방에 이렇게 같이 붙어 있는데, 모든 공간에는 온도 조절기까지 개별 시공이 되어 있어서 개별 난방 관리가 가능하고요. 네, 하나 말씀을 안 드렸죠. 에어컨도 모든 공간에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들어오자마자 첫 번째 방이고요. 이제 조금 더 들어가서 여기에 있는 방이 두 번째 방이 됩니다. 이 두 번째 방은 가장 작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작은 방이니까 아이들 방으로 쓰시기 좋거나 또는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붙박이장 또 이렇게 세 칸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에도 온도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고, 말씀드린 것처럼 위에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붙박이장은 열어보지 <laughs> 않겠습니다. 네, 일반적인 붙박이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다시 나와서 이 끝으로 가면 이제 세 번째 방이 있는데 이 침실 삼 번, 일, 이, 삼 번 쭉 보셨잖아요. 이 삼 번이 가장 큽니다. 물론 이제 안방을 제외한 가장 큰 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요 정도 공간에 예, 침실 삼 번이고 시스템 에어컨 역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방에만 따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문이 다용도실로 연결되는 문입니다. 다용도실은 이렇게 생각보다 조금 깊숙한 편입니다. 여유 공간이 있는 다용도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보조 주방으로도 같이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구 가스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고 환기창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런 다용도실이 주방 옆에 아니라 이 침실 삼 번 옆에 붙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공간이 메인 욕실이 됩니다. 문이 달린 샤워부스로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는 욕실이고요. 일체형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고 워터건도 이쪽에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 위로는 선반 제작이 되어 있고 제품들은 모두 이누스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위에는 이 단 수납장, 예, 환기창 없이 환풍 시설이 잘 되어 있는 메인 욕실. 이렇게 침실 세 개하고 메인 욕실 다용도실이 이쪽에 쭈루룩 붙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면 여기가 주방 그리고 거실이 됩니다. 자, 주방도 많이 보셨죠? 옵션이 많은 주방입니다. 여기에 식탁은 디피가 되어 있는 건데 이렇게 사 인용 식탁 갖다 놓으면 통로에는 크게 예, 방해가 없는데 육 인용 식탁을 놓으면 통로에 방해가 되니까 딱 사 인용 식탁을 설치를 하시면 되고요. 냉장고 두 대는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 옵션입니다. 광파 오븐 레인지 역시 마찬가지고요. 이 옆에 식기 세척기도 역시나 무상 옵션입니다. 메인 쿡탑은 삼 구 전기 레인지가 있고요. 위에는 레인지 후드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 개수대 아래쪽으로는 음식물 분쇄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제가 계속 설명을 드렸던 그런 옵션들 다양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주방 공간입니다. 또 그리고 이쪽에 수납장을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쪽에 어, 메인 주방 쪽에 수납 공간도 넉넉한 편인데 여기도 수납장이 있으니까 수납은 꽤 많이 가능한 주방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들어오면 여기가 거실 공간이 됩니다. 거실은 이렇게 미음자 형태로 주방하고 같이 연결이 되는 듯한 그런 구조이기는 한데요. 지금 현재 여기 이 층 모델하우스로 쓰는 이 구조는 여기에 이렇게 티비를 설치를 해놨는데 이런 구조로 쓰셔도 좋고 이쪽을 아트월로 쓰셔도 좋습니다. 다만 이쪽이 아트월이 된다면 소파는 이렇게 기역자로 해서 설치해서 사용을 하셔야겠죠.
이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방향은 이쪽이 서향, 그리고 메인 쪽이 정남향입니다. 루버 셔터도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옵션 항목이고요. 그리고 남쪽으로 이렇게 본다면 앞이 개방이 되어 있어서 답답함은 없는 거실 앞입니다. 또 아래쪽에 이렇게 서비스 공간이 있습니다. 저쪽하고 지금 이렇게 분리를 해놨습니다. 옆 세대하고 분리를 해서 이 공간은 이 세대에서 쓸 수 있는 서비스 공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역자로 이렇게 서비스 공간이 만들어져 있으니까 나중에 입주하셔서 필요하시면 저 공간을 막아서 사용을 하셔도 좋겠죠. 자, 이렇게 거실도 한번 살펴보셨고요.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도 넉넉한 편입니다. 현재 침대 디피되어 있고 이쪽에 화장대 디피가 되어 있는데도 공간은 여유가 있는 편입니다. 역시 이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욕실, 드레스룸이 같이 붙어 있는 게 아니고 따로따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자, 이쪽 안방 욕실은 역시나 똑같이 문이 달린 샤워부스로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또 세면대, 양변기에는 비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역시 워터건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해서 선반, 그리고 그 위로는 이 단 수납장 만들어져 있는, 역시 환기창은 없지만 환풍시설 잘 되어 있는 안방 욕실도 보셨고요. 그리고 이쪽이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떨어져 있기 때문에 습기 걱정은 하실 필요가 없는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디귿자로 행거를 쭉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그래도 수납은 꽤 많이 가능할 것 같고요. 이쪽에 환기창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어, 소개를 한번 해드렸던 집이긴 하지만 이 층이라서 특가로 나온 이 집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층 세대는 삼 층보다는 선호도가 조금 낮죠. 그래서 건축주 사장님께서 이 층 두 세대만 특가로 내어 두셨다고 하니까 가격 정보, 입주금 정보 요거 설명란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시고, 아, 요 정도면 괜찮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특가 두 세대밖에 없으니까 빨리 나와서 보시고 나서 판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건너가서 마지막 특가 한 세대 더 촬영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